네, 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자, 이십오 회 문제입니다. 공인중개사 법령상 법인인 개공의 업무 범위 설명 옳은 거죠. 이 법인의 겸업 제한이 있죠. 이것도 해마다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토지 분양대행 할 수 있는가? 분양대행은 삼 번처럼 삼 번 상업용 건축물과 주거용 건축물만 할 수 있고 일 번처럼 토지는 할 수 없습니다. 이 번 중개업에 부수되는 도매매지 사업체를 직접 운영할 수 없고 소개 알선만 할 수 있죠. 삼 번 상업용 건축물과 아까 주거용 건축물 분양대행 할 수 있습니다. 사 번 이 법인이 겸업 제한 규정을 위반했죠. 그럼 임등치 사유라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. 임의적 등록 취소 맞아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. 오 번 같은 건 실수하면 안 되죠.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요건을 갖춘 경우 법원에 등록해야 되죠. 등록하고 경매 대상 부동산에 매수인청 대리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네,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중개사법 이론 강의 아주 훌륭한 암기법으로 정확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좀비 기출특강 전 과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 행복한 밤 되세요. 굿밤.